자, 문제 분석합니다. 여덟 개의 학급이 참가한 축구시합의 대진표가 다음 그림과 같을 때 대진표를 작성하는 방법의 수는 그랬습니다. 자, 먼저 세 묶음 다섯 묶음으로 묶음을 만들겠습니다. 그러면 팔 씨 삼, 오 씨 오 이러면 되겠죠. 자, 그 각각에 대하여 곱하기, 자, 이 세 개가 둘 하나로 또 묶여야겠죠. 그러면 삼 씨 이, 일 씨 일, 개수가 같지 않으므로 나눌 게 없습니다. 자, 이 개수가 나오죠. 그 각각에 대하여 곱하기, 이쪽에서는 넷 하나, 그죠? 넷 하나로 일단은 묶어야 됩니다. 그러면 오 씨 사, 일 씨 일 해주고요. 여기서는 이제 둘 둘로 묶어야겠죠. 둘 둘로. 그럼 곱하기 사 씨 이, 이 씨 이 곱하는데 인원수가 같을 때는 그 공간만큼 팩토리얼로 나눠줘야 됩니다. 그래야만이 겹치지 않습니다. 여기서 이제 모두 경기가 자연 발생되겠죠. 더 이상 따질 필요 없습니다. 이걸 계산하면 됩니다. 그럼 팔 씨 삼 먼저 계산하면 오십육입니다. 여기에 삼을 곱하고요. 자, 오 곱하고, 자, 이게 육인데 이 나누면 삼이겠죠. 그러면 오십육 곱하기 사십오입니다. 계산해 볼게요. 삼십, 이천오백이십이네요. 정답은 사 번입니다.